자, 대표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1번. 자, 문제가 뭔가요? <clears throat> 입체도형 중 다면체인 것을 골라라. 여러분, 다면체는 뭡니까? 모든 면이 뭐죠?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죠? 그래서 다각형으로만 둘러싸여 있는 입체도형을 우리가 다면체라 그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역을 보면요. 자, 모두 뭐로 되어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죠? 사각뿔이라고 그러죠. 사각뿔. 자, 사각뿔은 뭐뭐로 이루어졌습니까? 사각형과 삼각형으로 이루어졌죠. 모든 면이. 자, 모든 면이 사각형과 밑면이 사각형이죠. 옆면이 다 뭐죠? 삼각형이 또 이루어진. 자, 사각뿔은 뭐다? 다면체다. 자, 입체도형이긴 입체도형인데 다 모든 면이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다각형으로 둘러싸인 다면체다. 기역은 맞고요. 자, 니은은 뭡니까? 얘는 이거 다각형 아니죠? 그죠? 그래서 곡선으로 되어 있고 곡면으로 되어 있고 또 뭡니까? 원으로 되어 있고. 자, 이것은 뭐죠? 그냥 입체도형이에요. 얘는 입체도형입니다. 입체도형인데 다각형은, 다면체는 아니다. 니은은 땡. 자, 디귿을 볼까요? 디귿은 우리가 뭐라 하죠? 밑면이 뭐죠? 삼각형이 그죠? 밑면이 두 개인데 삼각형이야. 자, 이걸 뭐라 그러죠? 삼각뿔대라고 그러죠. 그죠? 삼각뿔대. 자, 삼각뿔대는 자, 밑면 뭐죠? 삼각형. 그 다음 옆면 뭐죠? 사다리꼴. 자, 모든 면이 뭐로 이루어졌습니까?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다면체다. 다면체다. 자, 이제 대강 알겠죠? 리을은 안 되겠죠? 리을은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어 있죠. 곡면으로 되어 있고, 이것은 그냥 입체도형입니다. 그냥 입체도형. 다면체는 아닙니다. 다면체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현재로 기역 디귿이 지금 됐고요. 다면체고요. 자, 그 다음 볼까요? 미음은 보세요. 미음. 미음은 뭐가 되나요? 아하, 미음. 자, 미음은 밑면이 몇 면체입니까? 아, 몇 각형입니까? 칠각형이네요. 그죠? 밑면이 칠각형. 자, 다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옆면은 뭡니까? 옆면은 사다리꼴.
사다리꼴이다. 무슨 말입니까, 이것이요? 이것은 칠각뿔대다. 칠각뿔대다. 다면체가 맞다. 얘는 다면체가 맞다. 다면체, 오케이. 다면체 맞다. 자, 비읍은 뭡니까? 얘는 우리가 원뿔이라 그래요. 나중에 배울 거예요. 자, 이거 원뿔이라 그래요. 이것은 뭡니까? 곡면으로 둘러싸여 있고, 또 뭐죠? 원이죠. 그죠? 이것은 그냥 입체도형은 맞는데, 다면체는 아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 미음이 되겠습니다. 자, 되겠습니까? 기역, 디귿, 미음. 자, 대표 1번을 우리가 했습니다. 자, 다면체는 뭐라고요? 다각형으로만 둘러싸여 있어야 되는 거야. 모든 면이 다각형이야. 자, 그렇게 돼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1번을 볼까요? 표현 바꾸기 1-1번. 다음 보기의 입체도형 중 <clears throat> 다면체가 아닌 것을 모두 골라라. 삼각기둥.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삼각기둥은 다면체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육각뿔. 자, 얘도 다면체 맞죠? 그죠? 원기둥. 여러분, 원기둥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죠? 이렇게 생겼잖아요. 얘는 뭐죠? 원으로 이루어졌고요. 곡면으로 이루어졌죠. 그죠? 이것은 우리가 다각형이 다면체가 아니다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디귿 맞고요. 그죠? 디귿. 그 다음에 디귿은 뭡니까? 얘는 그냥 입체도형입니다. 다각형이 아니라 입체도형이다. 다면체가 아니라 구. 여러분 보세요. 리을. 구는 이렇게 생겼죠. 그죠? 모든 게 곡면으로 이루어졌죠. 그죠? 이것은 그냥 입체도형이지 다면체가 아니다 하는 거고요. 자, 정육면체. 다면체죠. 그죠? 사면체. 다면체죠. 그죠? 면이 4개인 사면체다. 그래서 지금 뭐죠? 안 되는 거. 1-1번의 답은 디귿과 리을은 입체도형은 입체도형인데 다면체는 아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어요. 자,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곡면으로 이루어졌죠, 이거는요. 자, 그 다음에요. 대표 2번을 볼까요? 대표 2번. 대표 2번. <clears throat> 다음 다면체 중 모서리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자, 여러분. N각 기둥은 자, 모서리 개수가 어떻게 됩니까? 모서리 개수. 자, N각 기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밑이, 밑면이 두 개가 있는데 어떻게 되죠? N각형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러면 모서리 개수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거든요. 얼마 돼요? 3 곱하기 N. N각 기둥이면 모서리 개수는 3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N각 뿔대.
N각 뿔대는 어떻게 됩니까? N각 뿔대. 마찬가지죠? 모서리 개수는 똑같아요. 이렇게 되죠. 자, 그러나 다른 게 있죠. N각 뿔. N각 뿔은 어떻게 되면 각뿔. 얘는 모서리 개수는 N각, 밑면이 N각형이라는 소리죠. 그죠? 그럼 얘는 2n이 된다. 얘는 다르죠. 그죠? 이렇게 돼요. 그럼 대표 2번을 볼까요? 자, 1번 보면요. 사각뿔이죠. 그죠? 사각뿔. 자, 모서리 개수는 몇 개입니까? 얘 사각이죠. 그죠? 뿔은 뭡니까? N각형의 밑면이 N각형이면 곱하기 2죠. 그죠? 그러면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곱하기 2 해서 2 곱하기 4 해서 모서리 개수는 8개다. 자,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육각기둥. 자, 육각기둥. 자, 기둥이죠. 그죠? 근데 밑면이 뭡니까? 육각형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3 곱하기 6이 되죠. 18이다. 이렇게 되고요. 자, 3번 볼까요? 3번은 육각뿔. 자, 육각뿔. 자, 얘 모서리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육각뿔. 육각형이죠. 밑면이, 그죠? 6을 앞에다 뭐 곱합니까? 2를 곱하죠. 얘는 12죠. 모서리 개수가 12개가 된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팔각뿔대. 팔각뿔대. 자, 각뿔대는 어떻게 됩니까? N각뿔대면 모서리 개수는 곱하기 3이죠. 그죠? 그래서 얘가 n이 뭐죠? 이거 8이죠. 8에다 뭘 곱한다? 3을 곱해서 모서리 개수는 24개가 됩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외워두시는 게 좋겠죠? 그죠? 이렇게 돼요. 이것만 외우면 뭐 이거 전체를 외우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것만 외워요. N각 기둥은 모서리 개수가 3n, N각 뿔대 3n, N각 뿔 2n. 이것만 외우면 3, 4, 뭐, 5, 6, 이런 거 4, 5, 6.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뭐죠? 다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겠죠. 그죠? N에다가요. 자, 그래서 1이 됐고요. 자, 5번 볼까요? 구각뿔 이랬죠. 그죠? 구각뿔. 구각뿔, 각뿔이죠. 그죠? 각뿔은 n에다가 곱하기 2죠. 저 n이 9니까 얘는 9에다가 곱하기 2해서 18개의 모서리 개수가 있다 하는 거죠. 그죠? 모서리의 개수가 있다. 자, 가장 많은 건 뭡니까? 팔각뿔대 24개가 되겠죠. 그죠? 답은 4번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지웁니다. 아, 이쪽 부분은 어렵진 않아요. 어찌 보면 암기 과목에 가까워요. 이것은요, 암기 과목에 가깝습니다. 자, 2-1번을 볼게요. <clears throat> 2-1번. 자, 다음 다면체 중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같은 것은 꼭지점의 개수와, 자, 이거 한번 볼게요. N각 한 번 더 정리할게요. N각 기둥, N각 뿔대. 자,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 그 다음에 N각 뿔.
자, 여기서요. 꼭지점의 개수와 뭐의 개수인데, 자, 얘 꼭지점의 개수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의 개수. 자, 여러분, 얘랑 얘랑은 똑같이 나오는 거 아시죠? 그죠? 똑같이 나올 겁니다. 자, 얘는 우리가 n각뿔대의 꼭지점의 개수는 어떻게 됐습니까? 2n이죠. 그죠? 그렇죠. 자, 면의 개수는 어떻게 되나? 면의 개수. n각 기둥의 면의 개수. 자, 기둥은 밑면이 두 개죠. 그죠? 그 다음에 옆면이 n개가 있죠. 그죠? n이면 n개. 그래서 얘는 면의 개수는 n 더하기 2다. 얘는 어떻게 되느냐? 똑같다. 똑같다. 자, n각 뿔은 여러분들 아시죠? 그죠? 꼭지점 개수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거거든요. 얘는 왜 됩니까? 꼭지점의 개수는 꼭지점의 개수 어떻게 됩니까? 예. n에다가 더하기 1이죠. 그죠? 왜요? n각 뿔은요, 어떻게 됩니까? 쭉에서 나중에 여기 다 하나 모이죠. 그죠? 하나 모여. 요게 n각형이면 밑면이 n각형이면 n 더하기 1 꼭지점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면의 개수는 어떻게 되나요? 면의 개수. 자, 면의 개수도 얘는 뿔은요, 밑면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하면 삼각 뿔 같은 경우도 밑면이 하나밖에 없죠. 그죠? 그래서 옆에는 삼각형이면 3개, n각형이면 n개. 그래서 면의 개수는 n에다가 더하기 1입니다. 요거 차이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금 문제가 뭐죠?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같은 걸 찾는 거죠. 그죠? 자, 기둥은요, 어떻게 되죠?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같지 않죠. 그죠? 그렇죠? 왜요? n은 3부터 시작하거든요. 3, 4, 5, 6, 7 이렇게 시작하기 때문에 얘들은요, 얘랑 얘랑 2n과 n 더하기가 같은 n이 존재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을 수가 없는데 딱 존재하는 건 뭡니까? n각 뿔은 뭐죠? 무조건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똑같죠. 그죠? 그래서 지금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를 찾는 거거든요. 그죠? 그럼 뭐죠? 아, 각뿔을 찾는구나. n각뿔, 즉 각뿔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각뿔 뭐가 있습니까? 칠각뿔이 있죠. 그죠? 3번이죠. 3번. 3번은 칠각뿔이죠. 알겠습니까? 얘 꼭지점의 개수 몇 개입니까? 7 더하기 1, 8개. 면의 개수 몇 개입니까? 7 더하기 1, 8개. 이렇게 돼서 똑같은 것은 꼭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가 똑같은 것은 n각뿔이다. n각뿔은요, 모두 꼭지점 개수와 면의 개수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찾는 것은 답은 3번이 되겠네요. 3번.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도 지우고요.
자, 이것도 지워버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2-2번 표본 바꾸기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보기의 입체 도형 중 다면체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죠. 자, 여러분 다면체 뭐뭐가 있었죠? 다면체는 뭐죠? 기둥. 그렇죠, 그죠? N각 기둥 있었고요. 또 얘는 N각 뿔이 있었고요. 그 다음 또 뭐 있었죠? N각 뿔대가 있었죠. 자, 이런 것들은 다 우리가 다면체예요. 무슨 말입니까? 다면체는 모든 면이 다각형으로 이루어졌고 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곡선이라든지 곡면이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렇다면 자, 입체도형, 아, 죄송해요. 제가 문제를 잘못 봤네요. 자, 다면체는 이런데, 자, 2-2번 보면요. 입체도형 중 팔면체를 구하라. 그래서 팔면체. 팔면체. 즉, 팔면체인 것을 골라라. 근데 다면체는 이거, 이거, 이거 있는데요. 지금 면은 몇 개냐라고 물어보는 거거든요. N각 기둥은 면의 개수가 어떻게 되죠? N각 기둥은 면 n 더하기 2 면의 개수, 그죠? 면의 개수. 자, 몇 면체냐 물어보는 것은 면이 몇 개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n각 뿔은 면의 개수가 n 더하기 1. 왜? 밑면이 하나밖에 없고 밑면이 두 개 있으니까. 옆면의 개수는 똑같죠, 그죠? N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팔면체가 되려면 무슨 말입니까? N각 기둥이 8이 되려면 n은 얼마입니까? 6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육각 기둥. 육각 기둥은 팔면체예요. N각 뿔이 8이 되려면 n은 뭡니까? 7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얘는 칠각뿔. 자, 육각뿔 이렇게 할게요. 우리나라 말로 칠각뿔. 그렇죠. 칠각뿔은 팔면체입니다. 자, n각뿔대가 8이 되려면 어떻습니까? n은 6이 돼야 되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육각뿔대. 육각뿔대. 자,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팔면체예요. 뭐라고요? 면이 8개인 거죠. 그죠? 면이 8개인 거. 자, 그러면 찾아볼까요? 1번 사각기둥 어떻게 됩니까? 4에다가 더하기 6면체죠? 얘는 6면체예요. 자, 니은 오각뿔 어떻게 됩니까? 5 더하기 1.
얘도 육면체네요. 디귿, 육각기둥, 6 더하기 2. 자, 팔면체네요. 자, 얘가 일단은 맞네요. 디귿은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육각뿔대. 자, 육각뿔대도 어떻게 됩니까? 육각뿔대, n 더하기 2죠. 그죠? 6 더하기 2. 육각이니까 팔면체. 얘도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칠각뿔. 자, 미음 볼까요? 칠각뿔은 어떻게 됩니까? 7 더하기 1. 칠각뿔이니까 뿔은 n 더하기 1이죠. 그죠? 그래서 얘가 팔면체. 그래서 디귿, 리을, 미음 다 맞고요. 그 다음 비읍을 볼까요? 비읍. 비읍은 팔각기둥. 자, 여러분, 팔각기둥은 뭐죠? 기둥이니까 8 더하기 2가 돼서 십면체가 되겠죠. 얘는 십면체예요. 되겠습니까? 얘는 십면체가 된다. 그래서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팔면체는 디귿, 리을, 미음이 우리가 원하는 팔면체다 하는 겁니다. 면이 8개인 다면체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2-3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3번. 자, 2-3번으로 넘어갈까요? 2-3번. 자, 표본 바꾸기. <clears throat> 면의 개수가 9개다. 자, 여러분, 면의 개수가 9개다. 여러분, 면의 개수가 9개라는 것은 뭐죠? 구면체죠. 그죠? 구면체. 구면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구면체를 얘기하는데 뭐라 했습니까? 9개인 뭐라 그랬죠? 인 각뿔대라고 했어요. 각뿔대. 자, 면의 개수가 9개인 각뿔대. 구면체인데, 여러분, 각뿔대는요, n각뿔대는 n각뿔대. 자, n각뿔대는 면의 개수가 몇 개? 면의 개수. n각뿔대는 면의 개수는 n 더하기 밑면 2개. 이렇게 됐죠. 그죠? 근데요, 그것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9개라는 소리죠, 면이. 그죠? 각뿔대인데 면이 9개야. 그럼 몇 각뿔대입니까? n이 얼마입니까? 7이 되겠죠. 그죠? n이 7, 즉 7각뿔대다. 지금 우리가 원하는 것은 7각뿔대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된다. 자, 그래서 자, 꼭지점의 개수는, 자, 칠각뿔대의 꼭지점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아시죠? 그죠? n각뿔대 꼭지점의 개수.
점의 개수. 자, 외우고 있으시죠? 2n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칠각뿔대의 꼭지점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꼭지점의 개수는 2n 14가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것은 A 값은 14다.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 뭡니까? 모서리 개수죠. 그죠? 자, 꼭지점의 개수가 n각뿔대가 2n이고 모서리의 개수는 모서리의 개수. 자, n각뿔대의 모서리 개수는 뭡니까? 3n이죠. 그죠? 그러면 칠각뿔대의 모서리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지금 3 곱하기 7, 21이죠. 이것을 B라 한다. 자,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A와 B를 더하라. 이죠. 그러면 35가 답이 되겠네요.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대표 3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3번. 대표 3번. <clears throat> 다음 다면체 중 옆면의 모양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정리한번 할까요? N각 기둥, N각 뿔대, N각 뿔. 자, 이 세 종류의 다면체 중에서요. 지금 옆면을 생각하면요. 옆면 뭡니까? N각 기둥은요? 직사각형이죠. 그죠? 자, N각 뿔대는 뭡니까? 사다리꼴. N각 뿔은 삼각형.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여러분 이건 뭐 알고 계시죠? 자, 볼게요. 그러면 옆면이 바르게 짝지어지지 않은 것은 삼각기둥 직사각형, 삼각뿔대 사다리꼴, 오각뿔 삼각형. 자, 3번이 틀렸죠? 오각형이 아니라 삼각형이 답이 돼서 자, 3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4번도 볼까요? <clears throat> 육각기둥 직사각형, 칠각뿔대 사다리꼴 다 맞고 3번만 틀렸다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3-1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다음 중 다면체의 옆면의 모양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이것만 알면 되겠죠? 그죠? 사각기둥 직사각형 틀렸죠? 자, 직사각형인데 사다리꼴로 돼 있어요. 육각뿔대, 뿔대는 사다리꼴, 그래서 2번 틀렸고, 육각뿔 삼각형, 그래서 틀렸고요. 칠각기둥 직사각형 해서 4번이 맞네요. 4번이 정답이 되고요. <clears throat> 팔각뿔 삼각형, 그래서 다 틀리고 4번만 올바른 답이 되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3-2번을 볼까요? <clears throat> 다음 다면체 중 옆면의 모양이 사각형이 아닌 것은, 여러분 다면체 중에서요 옆면이 사각형, 직사각형도 사각형이죠? 사다리꼴도 사각형이죠? 사각형이 아닌 건 뭡니까? 삼각형 얘밖에 없죠, 그죠? 무슨 말이죠? 뿔이면, 각 뿔이면 옆면이 사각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찾는 것은 뭡니까? 사각뿔, 즉 각뿔을 찾는 거죠. 그래서 얘는 몇 번입니까? 2번이 되겠네요. 2번. 사각뿔은 옆면이 삼각형이다. 나머지는 다 뭡니까? 옆면이 사각형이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대표 4번을 볼까요? 대표 4번. 자, 대표 4번. 다면체 2인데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면체는 무엇인가? 자, 볼게요. 가. 자, 가조건은 뭐냐면 두 밑면은 서로 예쁘게 작사. 서로 평행하다. 자, 여러분, 두 밑면이 서로 평행한 것은 뭐뭐가 있죠? N각 기둥과 N각 뿔대가 있죠. 자, 기역만을 봐서는 얘인지 얘인지 몰라요. 그죠? 근데 여기서 그놈이 합동이다 그래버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N각 기둥이 돼야 되겠죠. 그죠? 맞습니까? 이렇게 해요. 자, 근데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얘인지 얘인지 몰라. 근데 두 번째 조건을 딱 보니까요. 두 번째 조건은 옆면 사다리꼴이었어요. 여러분, 옆면의 사다리꼴은 얘는 뭐죠? 이제 자격 없어지죠. 그죠? 무슨 말입니까? 뿔대로 가버리죠. 그죠? 옆면이. N각 기둥이 되려면 뭐가 됩니까? 옆면이 직사각형이 돼야 되는데 이 두 번째 조건 가지고는 N각 뿔대, 지금 N각 뿔대라는 것은 우리가 가와 나 조건으로 가지고 아, 뿔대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가조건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요. 팔면체다. 면이 8개라는 거예요. 여러분, N각 뿔대의 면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면의 개수는, 자, 아시죠? 면의 개수는 밑면이 2개잖아요. 그죠? 그리고 옆면이 N개, 즉 N 더하기 2죠. 그죠? 그것이 8이 되는 거죠. 그죠? 그것이 8이라는 소리죠. N은 6이다. 그래서 결론 났죠? 가와 나와 다를 모두 만족하는 것은 육각뿔대다. 육각뿔대다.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답이 되겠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4-1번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1번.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면체는 무엇인가요? 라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은, 자, 두 밑면, 밑면이 두 개네요. 그죠? 자, 여러분 밑면이 두 개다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각불대와 각기둥이 있죠. 그죠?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자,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까지 끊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각불대인지 각기둥인지 몰라요. 그런데 뭐랬습니까? 합동이다. 합동이 다각형이다. 이거 딱 보면 뭡니까? 아하, 결론 났어요. 각기둥이다. 각기둥이다. 자, 몇 각형인지 모르지만 n각 기둥이다. N은 모르지만요, 아직까지는요. 지금 뭐죠? 각기둥은 알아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 정보는 N은 몰라요. 그죠? 자, 두 번째 조건은 옆면은 모두 옆면 모양, 옆면의 모양은 직사각형이다. 아, 그렇네요. 지금 제가 이거 두 밑면 서로 평행한 합동인 다각형이라만 가지고 각기둥이다 얘기하기는 좀 곤란하네요. 죄송해요. 예를 들면 이것만 가지고는 각기둥이다 말하기는 좀 곤란해요. 근데 이거 두 개를 짬뽕을 했더니 야, 이것은 확실히 N은 모르지만 각기둥이구나. 자, 이 조건과 이 조건을 다 만족해야지 각기둥이거든요. 참 죄송해요. 이것만 가지고는 각기둥이라 말하기 곤란하죠. 그죠? 물론 지금 여기서 배우는 게 각기둥하고 각불대하고 다면체 지금 뭐 배웠죠? 각부를 배웠기 때문에 그 중에서 하나다라고 생각하면 각기둥 맞는데, 제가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두 개를 합쳐서 아, 각기둥이구나 하는 정보를 알았다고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다 마지막 조건은 칠면체다. 칠면체. 면이 7개다. 자, 여러분 이거 두 개 보면요, N각 기둥인 건 알아요. 근데 N은 지금 뭐죠? 각기둥인 건 알았지만 얘를 몰랐잖아요. 그죠? 근데 N각 기둥의 면의 개수 어떻게 됩니까? 자, 이제는 외우시겠죠? 밑면이 두 개이기 때문에 N 더하기 2입니다. 그것이 7이다는 정보가 주어졌죠. 그죠? 이것이 7이다. 그럼 N은 얼마다? 5다. 이렇게. 다시 말해서 가와 나와 다의 모든 정보를 이렇게 취합하면 뭐가 된다? 5가 기둥이 된다. 이렇게 돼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자, 모든 정보를 취합하면 답이 1번 오각기둥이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4-2번입니다. 자, 표현 바꾸기. 다음 중 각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요. 각뿔은 뭡니까? 밑면이 다각형이에요. 그죠? 거기다가 뭡니까? 다 뭐죠? 한 점에 모으죠. 그죠? 이렇게 다 모으죠. 그죠? 이런 식으로. 밑면이 다각형인 게 분명한데 하나로 한 점이 다 모이죠. 그죠? 이것을 우리가 각뿔이라고 하죠. 그죠? 자, 1번. 두 밑면은 합동이다. 여러분, 각뿔은 밑면이 뭐죠? 한 개잖아요. 그죠? 밑면이 한 개예요. 그래서 얘는 1번은 택도 없는 소리죠. 그죠? 그래서 틀린 거고요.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다. 밑면이 하나인데 어떻게 서로 뭐 합동이다, 평행이다 말을 하겠나요? 그래서 1번과 2번은 땡땡. 자, 옆면 모형 사족뿔이다. 여러분, 옆면 다 뭐죠? 삼각형이죠. 그죠? 그래서 3번도 땡. 자, 꼭지점의 개수는 면의 개수와 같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면의 개수, n과 뿔에, 자, n과 뿔, 자, n과 뿔. 자, 한 번 더 정리할게요. n과 뿔의 면의 개수. 어떻게 됩니까? 밑면이 하나고 옆면이 n개니까 n 더하기 1이다. 자, 꼭지점의 개수. 얘도 어떻게 됩니까? 이쪽 밑면에 다 n각형이니까 꼭지점 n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n 더하기 1이죠. 그죠? 다시 말해서요. n과 뿔은요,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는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아하, 얘는 꼭지점의 개수와 면의 개수 같다 하는 말은 4번은 옳다. 각뿔 설명으로서는 옳은 말이다 해서 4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5번 볼까요? n각뿔의 모서리 개수는 어떻게 되냐? 여러분, n각뿔의 모서리 개수는 어떻게 돼요? 2n의 1이죠. 그죠? 2n이니까 5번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네요.